안녕하세요. 보따 조다현.
김원식입니다.
우선 사죄 말씀부터 드립니다. 제가 어제 올린 영상에서 개웃겨서 원식이 착상함 이 유행어를 유행시켜달라고 했는데 이제 그만해 주십시오. 먼저 유행시켜달라고 해놓고 번복한 점 사죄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까지 유행이 될 줄 몰라서 너무 무분별하게 저희와 너무 상관없는 채널에서도 이 댓글들이 올라가서 다른 유튜버들, 다른 또 시청자들한테 민폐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댓글을 좀 멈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피해자입니다. 가만히 있다가 진짜로 유행어 돼가지고 저 진짜 아는 사람한테 연락 많이 옵니다. 너 착상되는 거 이거 무슨 말이야 이거 이러면서. 친한 유튜버한테는 이거 너무 많이 달려서 자기 삭제 중이라고 이거 뭐냐고.
다시 한번 다른 유튜버들 시청자분들한테 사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진짜.
키키키 개웃겨서 원식이 착상함 댓글을 써도 되는 유튜버 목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따, 올리덕스, 김원식 오피셜 이 세 채널에서는 줬다해서는 안 됩니다.
줬다는요?
다른 분들에게 민폐가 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부탁드립니다.